안녕하십니까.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는 교회 신월중부교회 최영강 목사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3장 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해 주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말씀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시되 죽음 직전까지, 아니 죽기까지 사랑해 주셨다는 것만을 의미할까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셨다는 것은 단순히 이런 시간적인 의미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셨다는 말씀의 보다 더 근본적인 의미는 우리들이 도무지 사랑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즉 변함없이 사랑해 주셨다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제자들이 자신을 부인하고 떠나가고 심지어는 자신을 팔아 넘기기까지 할 것을 모두 아시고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발을 씻겨 주시기까지 하면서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얼마나 아름답고 고귀한 사랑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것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의미의 전부가 아닙니다. 만약 이런 사랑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신 사랑의 전부라면 그 사랑은 전혀 특별할 것이 없는 지극히 인간적인 사랑에 불과할 뿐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랑이 정말 아름답고 고귀한 사랑이긴 하지만 이런 사랑은 이 세상에서 훌륭한 사람들도 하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이런 사랑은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우리의 모든 부모들도 하는 그런 사랑일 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이 단지 이런 사랑에 불과하다면 그 사랑은 절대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사랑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 할지라도 그 사랑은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끝까지 우리를 사랑한 사랑이었을지 몰라도 아직도 이 세상에 남아있는 우리들의 입장에서는 끝까지 사랑한 사랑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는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심으로 우리를 죽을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구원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해서 구원받은 우리의 삶 가운데 끝까지 간섭하시고 끝까지 도와주심으로 우리들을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고 거룩하고 성결한 당신의 백성으로 기어이 만들고야 마신다는 뜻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물에 빠져 죽어가는 우리들을 건져내어 살려주실 뿐만 아니라 물에서 나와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우리의 보따리까지도 챙겨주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사실에 대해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당신의 은혜로 구원함을 받은 우리들을 끝까지 애프터 서비스해 주신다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애프터 서비스해 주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 곁을 떠나가시면서도 우리를 위하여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셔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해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로 하여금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주게 하시고 또 당신의 모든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심으로 우리를 애프터 서비스해 주십니다. 무엇보다도 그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해 주심으로 애프터 서비스해 주십니다. 그럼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성령님께 맡기시고 하나님 우편에서 팔짱만 끼고 우리들이 어떻게 하나 구경만 하고 계십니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해 주심으로 끝까지 그야말로 우리의 평생토록 애프터 서비스해 주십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떠나가시기 전 우리를 위해 드리신 대제사장의 기도 속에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시는 것으로도 모자라 여전히 세상에 남아있는 우리들이 악에 빠지지 않고 거룩하게 보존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우리 곁을 떠날 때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약속해 주시고 우리 곁을 떠나가셨습니다. 이 약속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이 약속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이 주님의 약속, 이 주님의 사랑을 믿고 어떤 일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날마다 승리하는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는 교회 신월중부교회 최영강 목사였습니다.